네, 안녕하세요. 숙련기술인 이준배입니다. 저는 아이빌트의 대표를 맡고 있고요. 제팔십팔 호 기능 한국인이기도 합니다. 기업의 경쟁력은 연구개발, 소위 얘기하는 알앤디와 또 인적자원개발, 에이치알디라고 하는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기업의 경쟁을 위한 동력일 텐데, 중소기업의 시선에서는 에이치알디는 필수라기보다는 선택에 가깝지 않을까 싶어요. 그냥 꼭 필요하긴 한데 돈이 너무 많이 들고 또 여러 가지 중소기업이 갖고 있는 처한 현실에 비추어 보면 중요한 건 알지만 뒤로 미뤄질 수밖에 없는 게 인적자원 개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결국은 우리 아이빌트도 그런 인적자원 개발에 있어서 들어가는 많은 그런 에너지들을 다 회사 자체가 공급하기에는 한계가 있고, 저희도 그런 일학습 병행제라고 하는 에이치알디, 소위 인적자원 개발을 위한 그런 노력들의 일환으로 일학습 병행제도를 도입하게 됐습니다. 사실 중소기업이라는 게 그 채용이라는 게 되게 불규칙하거든요. 어떤 특정한 어떤 기간을 두거나 아니면은 그 채용을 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연속성 이런 것들을 확보하고 가져가기에는 좀 중소기업으로서는 사실 한계가 있지 않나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제도를 계속 이어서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현재로서는 뭐 저희가 잠깐 뭐 완전 중단은 아니고요. 이제 그럴 이제 인원들이 채용이 필요하거나 또 그럴 기회가 오면 당연히 또 해야 되겠지만 현재로서는 뭐 그런 상황인 거는 사실입니다. 근데 이런 제도를 통해서 바로 입사를 하자마자 현장에서 바로 필요한 인재로서, 실무형 인재로서 채용이 가능하고요. 빨리 적응을 하면은 그만큼 회사에 이직을 하는 이직률도 낮춰지고 어, 계속 근무할 수 있는 어떤 근무의 조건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회로서도 상당히 좋은 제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의 어떤 학력 중심으로 이루어진 이런 어떤 사회 구조를 어, 경험 중심, 경력 중심, 소위 얘기하는 뭐 학력을 포함한 아주 다양한 그런 능력들을 인정해 줄 수 있는 능력 중심 사회로서의 어떤 가치 실현을 하는데 어, 일학습 병행제라고 하는 이런 학습 제도가 상당히 큰 장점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숙련기술자가 갖고 있어야 될 가장 기본은 숙련기술이거든요. 본인만의 기술. 그래야 숙련기술자라는 그런 어떤 명성을 얻는 건데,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그 기술이 어떠한 기반에서 만들어졌는지, 이게 매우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챔스라고 하는 인증제도를 그 운영을 하고 있는데, 다섯 가지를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, 이제 커뮤니케이션 능력, 소통의 능력이죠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하모니, 화합의 이제 능력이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액션이라고 하는 실행력, 그 다음에 이제 morality라고 하는 도덕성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인내, 이제 patience라고 하는 인내. 그래서 뭐 저, 저희 아이빌트 그리고 저하고 함께 뭔가 일을 할 때 가장 먼저 제가 그들에게 제공해 줄 수 있는 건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잘 가질까, 갖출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것들을 좀 더 잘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? 뭐 이런 생각 좀 해봅니다. <laughs> 과거를 이해하고 지금을 준비해라. 그러면 반드시 미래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삶이 될 수 있을 것이다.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절실함이나 그 절박함 이런 것만 갖고 미래를 준비하기보다는 좀 더 시대에 맞는 적응력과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협업의 인재로 그렇게 여러분들이 미래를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일학습 병행제는 어, 더 큰 도약을 위한 빠른 도전이다, <laughs> 이렇게 얘기해 주고 싶어요.